그거 아직 연습 안 해서 그래. 연습하면 돼.
뒤가 안 보여서.
인사, 너도 다 같이 해. 이렇게 이거 기억나지? 이거부터 안 나왔나?
이렇게.
배웠지? 아예 그때 안 나왔구나. 그러면 다음 주에 배우면 되지. 맞다, 우리 그리고 저번에 했던 거 기억나? 길게, 길게. 스텝 밟고 멀리 있는 사람을 길게, 길게. 그렇지. 또 이렇게 정확히 거리가 있어요. 왜냐면 가까이 붙으면 사람이 맞을 수 있어. 그러니까 멀리 있으면 사람이 안 맞아. 그러니까 멀리 있다가 갑자기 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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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. 그렇지, 그렇지. 스텝 밟고, 스텝 밟고 보고 있다가 안 때릴 것처럼 하고 있다가 빵, 빵. 그렇지, 그렇지. 또 안 때릴 것처럼 보고 있다가 아, 빠세. 그렇지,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빵, 빵. 그렇지. 스텝 밟고 안 때릴 것처럼 딱 보고 있다가 빵, 빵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번에는 무릎 끝 나오면은 빵. 그렇지, 그렇지. 스텝 밟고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 내려놓고 왼쪽 팔꿈치. 오른쪽 그렇지 찍고 오른쪽 무릎 팔꿈치 이렇게 하면서 방어해 주는 거야. 알았지? 방어. 세게 치는 것보다 정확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해. 딱 보고 있다가 안 때릴 것처럼 보고 있다가 끝. 빵! 빵! 그렇지, 그렇지. 스텝 밟고 한 번 더, 한 번 더. Up! 빵! 빵! 그렇지, 그렇지. 스텝 밟고 한 번 더, 한 번 더. 빠세, 빠세. 그렇지. 이번 바꿔서 발 바꿔서 왼발, 왼발하고 오른쪽. 그렇지. 스텝 밟고 up! 빠세, 빠세. 그렇지. 그렇지. 한 번 더. 에이, 에이, 그렇지. 한 번 더. 아니, 이쪽 봐야 돼. 빵, 빵. 그렇지, 그렇지. 한 번 더, 마지막. 빵, 빠세. 그렇지, 그렇지. 이번에 왼손 두 번에 오른손 하나. 왼손 두 번에 오른손 하나. 두 개, 두 개에 하나. 그렇지. 한 번 더. 두 개에 하나. 그렇지. 한 번 더. 두 개에 하나. 그렇지. 한 번 더. 두 개에 하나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빵, 빵, 빵. 그렇지. 스텝 밟고 딱 안 때릴 것처럼. 안 때릴 것처럼 하고 있다가 두 번에 하나. 두 번에 하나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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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있다가 응, 응, 아유, 그렇지. 그렇지. 한 번 더. 응, 응, 아유, 그렇지. 그렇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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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이번에 팔꿈치도 바꿔서 세 번만. 하나 하고 팔꿈치. 한 번 더. 빵, 빵, 팔꿈치. 마지막. 빵, 빵, 팔꿈치. 그렇지. 딱 보고 있다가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오른쪽. 해봐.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빵! 그렇지. 세 번 하고 왼발. 하나, 둘, 셋 하고 왼발. 그렇지. 네 번에 오른발. 하나, 둘, 셋, 넷, 빠세. 세 번에 하나, 하나. 아니, 세 번 해야 되지. 하나, 둘, 셋 하고 빵! 그렇지. 그렇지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빵! 그렇지. 세 번에 하나. 하나, 둘, 셋, 빵! 그렇지. 마지막, 마지막. 하나, 둘, 빵! 그렇지. 그렇지. 세 번에 하나. 하나, 둘, 셋, 빵! 그렇지. 그렇지. 그 다음에 두 번 차기. 빵! 빵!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빵! 빵! 그렇지. 왼발 두 번. 빵! 빵! 그렇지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빵! 빵! 그렇지. 그렇지. 우리 맞고 차는 거. 우리 이쪽 발부터 맞고 빵! 그렇지. 이번에 이쪽 발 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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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야 돼. 뒤로 가야 돼. 빵! 그렇지. 한 번만 더. 맞고 빠세. 센 밟고 맞고 빠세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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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천천히 가볍게 그렇지. 아, 기다리고 있다가 맞고 빠세. 그렇지. 그렇지. 이번에는 훅 바로 어퍼컷. 왼손 훅 어퍼컷. 그렇지. 한 번 더. 빵! 빵! 어퍼컷 아래에서 올라와야 되는데. 다시 아래에서 위로. 그렇지. 가로로 가로로 위로. 그렇지. 옆으로 위로. 그렇지. 옆구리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거야. 옆으로 위로. 그렇지. 옆으로 위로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옆으로 위로. 이번 반대로. 이쪽 손부터 가로로 위로. 그렇지. 왼 밟고 왼 밟고 빵! 빵! 그렇지. 한 번 더. 빵! 빵! 그렇지. 한 번 마지막. 빵! 빵! 그렇지. 여기까지. 잘했어. 하나님의 힘이 좀 좋아졌다. 얘네들이.